안녕하세요. 이곳은 의병장 한봉수 선생님 묘지입니다. 한봉수 선생님 묘지의 생기맥과 지자기맥, 수맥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떤 지기가 올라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앞쪽 생기맥부터 보겠습니다. 생기맥 시작점 찾아보겠습니다. 생기맥 시작점입니다. 앞쪽 생기맥입니다. 그 다음 옆쪽을 한번 보겠습니다. 앞에서 볼 때 좌측 생기맥입니다. 생기맥 시작점을 보겠습니다. 생기맥 시작점입니다. 생기맥 끝점을 보겠습니다. 이번엔 앞에서 보면 우측입니다. 우측 생기맥을 찾아보겠습니다. 생기맥 끝점 찾아보겠습니다. 이번엔 지자기맥을 찾아보겠습니다. 지자기맥 시작점 여기 있습니다. 지자기맥 시작점입니다.
지자기맥 끝점을 찾아보겠습니다. 이렇게 앞쪽 지자기맥도 표시해 보았습니다. 이번엔 수맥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수맥은 여기 있습니다. 수맥은 이렇게 묘지 옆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혈기 시작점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혈기를 표시하고 있습니다. 혈기를 표시해 보았습니다. 한봉수 선생님 묘지는 오혈입니다. 혈기와 지자기맥, 생기맥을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앞쪽에 노란색은 생기맥입니다. 생기맥도 굉장히 큽니다. 그 다음 옆에 지자기맥 검은색이죠. 산소 옆에 둘레석 옆으로 노란색이 혈기 끝입니다. 혈이 아주 좋습니다. 뒤에 지자기맥 표시 검은색입니다. 횡생기맥입니다. 1m 20입니다. 이번에는 종생기맥입니다. 2m 50입니다. 이렇게 의병장 한봉수 선생님 묘지를 돌아보았습니다. 묘지의 혈은 오혈입니다. 아주 좋은 혈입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